한문 아카데미 강의를 맡고 있는 단산 박찬근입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한 대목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분편입니다. 안분편은 분수에 편안히 사는 거지요. 분수를 편안히 받아들이는 겁니다. 경행록의 말, 경행록에 이르기를 지족가락이요 무탐즉 운이라. 지족가락, 족함을 알면, 자기 족함을 알게 되면 즐거울 수 있고 즐거워지고, 무탐즉 운이라. 이 무자는 힘쓸 무자지요. 예. 탐, 탐욕에 힘쓴다. 탐냄에 힘쓴다. 탐욕에 힘쓰게 되면 계속 걱정거리가 될 수 있지요. 이 사람은 늘 말씀드리지만 가운데적인 중, 중간자적인 입장입니다. 내 위로도 있고 내 밑으로도 있습니다. 항상 앞만 보고 위만 보고 가다 보면 한이 없어요. 그게 바로 무탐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계속 근심 걱정거리만 생기게 되더라요. 그러니 지족자는 빈천영락이요, 만족할 줄을 아는 사람은 빈, 빈은 경제적으로 가난한 겁니다. 가난하고 천, 지위가 낮은 겁니다. 지위가 낮더라도 또한 즐거울 수 있고 즐겁게 살 수가 있고, 불지족자는 부귀역운이라. 족함, 족함을 알지 못하면, 못하는 사람은 아무리 부유하고 귀한 사람이 된다 해도 늘 근심 걱정거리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거죠. 여기서는 지족자입니다. 지족. 만족할 줄 안다. 근데 경계가 있어요. 만족할 줄만 알면은 또 분발을 못해요. 그렇지요? 이게 이제 사람이 참 그게 그런 게 있어요. 그죠? 만족할 줄 알아라. 거기서 이제 이 분한이 있어요. 물질적인 욕망은 이게 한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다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내 마음의 세계를 자꾸 넓히고 깊이고 채워나가는 그런 쪽으로 자기가 목표를 세우면 그거는 하염없이 만족할 수도 없고, 하여튼 채워넣으면 넣을수록 그렇고요. 남을 주면 줄수록 더 자기 것이 확실해지고 더 넓어지고 깊어져요.
그러니까 과연 머리를 동쪽으로 두냐 서쪽으로 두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 물질적인 측면에 두느냐 정신세계에 두느냐, 그 중요한 문제예요. 거기서 정신세계마저 이 정도 만족해야지면 그건 끝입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고, 물질적인 것은 남 차 타고 다닐 때 나도 걸어 안 다니고 타고 다니고, 남 티비 볼 때 나도 보고, 잠자리 잘 수 있는 집 있고, 그렇게 다 있으면 됐지, 그죠? 남이 뭐 이천 씨씨 산다고 뭐하고 이천오십 씨씨 산다고 뭐하고 그게 커 보인다면 그 사람은 한이 없어요. 그렇지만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하면서 하는 것을 보세요. 과연 이 세상 사람들한테 뭔가 쓸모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저 그만큼 가졌다고 의시되고 폼 잡고 제 입에 채우고 먹고 하는 데만 채워놓는가. 거기에 좀 관심을 두시면 충분히 자기, 아 그래, 저 사람은 저걸로 갈 때 나는 내 속을 채우는 사람이야. 저 사람 행복한가? 내가 행복한가? 그건 뭐 묻지 않아도 답은 그 속에 들어있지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지족이라는 말은 물질적인 측면을 생각하시면 되겠다, 그 말이죠. 남상은 도상신이요. 이 남자는 넘칠 남자입니다. 네, 넘친 생각, 즉 자기 분수 밖에 넘친 생각이지요. 네, 분수 밖에 벗어나는 생각은 도상신이요. 도자는 다만 도자요. 다만 정신의 세계를 상, 상처만 주고 손상시킬 뿐이고. 망동은, 아까 이게 망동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비례 물동입니다. 자기가 해야 될 행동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그 범주를 벗어난 행동이 망동입니다. 그럼 되죠? 예. 망동은 반치환이라. 원래 망동이라는 게 뭡니까? 머리 세우고 뭐 칠하고 막 하는 게 남보다 멋지게 보이려고 하는데 그게 오히려 결국에는 화를 불러오더라 이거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 많이 아실 거예요. 아주 금목걸이 뭐 하고 뭐 하러 다니는 사람들 채가고 뭐 사람 다치고 하는 게 다 망동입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지족 상족이면 종신불욕하고 족함을 알아서 늘 만족하게 여기면서 살아간다면 종신불욕입니다. 죽을 때까지 욕딤을 당하지 않아요. 지지상지면, 이 지지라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제가 말씀 많이 드렸지요? 고속도로에서 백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막 달릴 수 있는 것도 악셀레다 때문에 그렇게 발, 밟는 게 아니라 내가 그칠 곳에 딱 그칠 수 있다는 브레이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지지입니다. 그죠? 중요한 거예요. 지지예요. 그칠 곳을 알아서 항상 그칠 자리에 그친다면, 입도 딱 다물고 있을 때 그치는 게 다무는 거예요. 항상 해벌떡하면 누가 볼 때 푼수라고 하잖아요. <laughs> <laughs> 그게 바로 지지상지를 못하는 거지요. 예, 지지상지를 하게 되면 종신무친이라, 죽을 때까지 이 부끄러울 치자지요. 부끄러움을 없게 하면서 살 수 있을 것이다. 다음에 작품을 쓰실 때는 그 밑에 구절을 쓰세요. 너무 좋은 구절이에요. 서의 왈, 서는 서경입니다. 서경에 이르기를 만초손하고, 이 가득 찰 만자입니다. 가득 찬 그릇에다 물을 붓기 시작하면 넘쳐서 가득 차면 뭡니까? 이렇게 점점점 덜어내는 것밖에 없지요. 이게 가득 찬 채를 하면 손, 덜어내는 것을 이렇게 불러오는 결과를 가져오고, 겸수익이라, 겸손함은, 겸손함은 유익함을 받아들이게 된다. 제가 그랬어요. 주역이 총 육십사 궤로 되어 있습니다. 육십사 궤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주역의 모든 궤는, 이 주역은 상황이 있고 그 상황을 헤쳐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점을 친다는 것은 그 자기 상황을 파악하고 거기서 헤쳐나가는 방법을 자기 입장에서 풀어나가는 것이 바로 주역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궤에는 경계하는 말이 있어요. 뭐뭐 하면 안 된다, 어떻게 해라 이런 말이 있는데 경계사가 붙지 않는 유일한 궤가 있어요. 그게 바로 겸손할 겸, 겸궤입니다. 겸궤의 궤상을 어떻게 잡았냐면 원래 지중유산이 겸입니다. 그 땅 속에 산이 있는 게 이런 형태가 겸궤입니다. 산은 어떻습니까? 평지에서 우뚝하니 울루 나온 것이 산이잖아요. 근데 이것이 주역에서 궤를 뽑을 때 그 큰 산이 땅 밑에 있는 거, 이런 상태를 겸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뭐 그만큼 산도 못 되지만 남, 남 평범한 사람들보다 밑에 있게 낮게 처신하려는 그런 것, 그것이 겸이다 이거죠. 그러니 그렇게 겸손하게 처신하는 사람한테 경계를 붙일 말이 없잖아요. 거기서 있는 말이 이 서경에 있는 만초손 겸수익, 요 구절과 주역에 있는 그 겸궤의 의미와 같은 겁니다. 겸손한 것은 중요한 거죠. 안분음의 왈, 안분음은 분수에 편안한다, 분수에 편안해야지 라고 하면서 읊은 시입니다. 안분음에 이르기를 안분신무욕이요, 분수에 편안히, 편안히 여겨 산다면 신무욕, 자기 몸뚱아리에 자기 몸에 욕됨이 없고 지기심자하니라. 이 기자는 참 중요한 자입니다. 기미기자예요. <laughs> 우리 기미 낀다고 하는 그런 기미가 아니고 <laughs> 기미를 알아차린다. 다른 말로는 끼임새, 다른 말로는 조짐, 다른 말로는 눈치지요. 눈치챘지 그러잖아요. <laughs> 그게 바로 기미입니다. 지기니까 기미를 아는 것은, 기미를 알게 되면 마음이 스스로 한가로워진다. 이게 뭘 모르니까 조마, 조마조마하고 다급해지고 그러지요. 그렇잖아요. 아, 저건 저렇게 돌아가는 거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일머리를 안다. 그러잖아요. 일머리를 모르고 달려드는 사람과 일머리를 알고서 달려드는 사람. 그래서 그 일머리를 다른 말로 말하면 대체라고 하지요. 대체를 파악하고 하는 사람과 대체를 파악하지 못하고 하는 사람. 그래서 여기 지기심자한이라는 말, 글자는 다섯 자지만 음, 세상 살아가는 법칙이 다 들어있습니다. 수거 인세상이나 이렇게 되면, 즉 안분하고 지기, 안분지기, 네 글자 쓰면 안분지기라고 쓰세요. 음. 안분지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비록 사람 세상, 이 인간 세상에 살기는 하지만 각시의 출인간이라, 도리어 각자여 문득 이 사람은 인간의 세계를 뛰어넘은 사람이 된다 이거죠. 이게 핵심은 안분과 지기 네 글자입니다. 공자왈 불제 기하얀 불모기정이니라. 공자님 말씀에 그 지위에 있지 않을 때는, 내가 총리가 안 됐을 때는 총리 일을 가지고 왈과 왈부를 하지 말고 그 말이에요. 불모기정이니라. 그 정치에 대해서 꾀하지 말아라. 이게 뭡니까? 자기 분수 밖에 있는 짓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흔히 말끝마다 대통령, 말끝마다 대통령은 그냥 이름을 존칭이나 붙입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하잖아요. 그것은 자기가 대통령이 아닌데 자기 분수 밖에 있는 것을 들먹거리는 거죠. 그럼 돌아오는 건 뭡니까? 그 사람 참 똑똑하대, 훌륭하대, 그런 말보다는 돌아서서 다른 말 하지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공자님 말씀은 참 기가 막히게 말은 짧지만 많이 그 생각을 해야 되고 모든 사람에게 두루두루 통하는 말씀이 되지요. 불제기하얀 불무기정하라. 그 지위에 있지 않을 때는 그 정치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말아라. 그런 말 끝까지 하시죠.
자, 이제 저랑 함께 성독으로 읽어보시죠.
경행노계운 지족가락이요 무탐즉 운이라. 지족자는 빈천영락이요 불지족자는 부귀여구이니라. 남상은 도상신이요 망동은 반치환이라. 지족 상족이면 종신불욕하고 지지상지면 종신무친이라. 서예왈 만초손하고 겸수익이니라. 안분음의 왈 안분신 무욕이요 지기심 자하니라. 수거인 세상이나 각시출 인간이니라. 재활불제 기위하얀 불모기정이니라.